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이 아이가 뭘까요? 어, 긴기아난데요. 어, 제가 이 아이를 잘 키울 줄을 몰라서 글쎄 봄에 데려다가 물을 안 주는 바람에 <laughs> 꽃대는, 어, 꽃은 그냥 다 시들어서 졌습니다. 아, 시들어서 져버렸고요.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아, 이제 분갈이 하는 거는 어, 다른 유치님 영상 들어가서 살짝 배웠습니다. 음, 배웠고요. 요 바크, 바크를 사왔습니다. 혹시 바크에 좀 지저분한 게 있을까봐 털었습니다. 이렇게 털었고요. 바크로 요거는 분갈이를 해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바, 요거 긴기아난, 긴기아난 여기다가 요 화분에다가 해주려고 하는데요. 아, 요 카메라대가, <laughs> 카메라대가 너무 낮다 보니까 카메라 거치대가 너무 낮아서 제가 지금 손으로 일단, 어, 찍, 찍고, 또 요 뒤에 아이들, 요 뒤에 아이들도 요 아이 제가 아침에 얻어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아이랑 이렇게 같이 서보기 한 화분에다 심어주려고 하고요. 또 요 아이가 요렇게 지멋대로 퍼질 대로 퍼져서 조금 예쁘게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laughs> 꽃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요. 정, 정신을 진짜 놀이터가. 요거 옛날에도 한번 들여다가 보냈거든요. 아, 그런데 또 보내고 또 사고 또 보내고 또 사고 아주 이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 아이도 한번 분갈이하고, 오늘은, 어, 이 아이 저 아이 또 이제 남은 아이들 분갈이를 살짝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지켜봐 주세요. 일단 요거 긴기아나, 어, 터는 게 이제 뿌-, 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아이를 털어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난석도, 난석을 밑에다 살짝 깔았어요. 깔고, 어, 바크를 집어넣고요. 여기 뿌리를 이렇게 다 털었습니다. 싹 털었어요. 요거, 요거 이렇게 실처럼 나온 뿌리는 이거는 다 죽은 뿌리랍니다. 죽은 뿌리. 이렇게 다 죽은 뿌리래요. 그래서 다 잘라냈어요. 죽은 뿌리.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지금 카메라, 어, 거치대가 너무 낮아서, 어, 제가 이제 일단 심고 이렇게 심을 거거든요. 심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잠시만요. 긴기아난 <laughs> 제가 살짝 정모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여기 뿌리, 뿌리 나는 고까, 고기까지만 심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어이, 뽑히네요. 영상을 사, 어, 살짝 들여다보고 영상, 음, 유치님 영상을, 어, 십, 이십 분짜리인가요? 이십 몇 분짜리인가 다 봤습니다. 이거 긴기아난 한번 키워보려고요. 이렇게 바크 사다가 이렇게 또 분갈이 마쳤고요. 이제 요 아이들, 요 아이들 다 또 분갈이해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백화등입니다. 어, 백화등 작년에 제가 팔월 이십일 날, 여기 이십일 년 팔월, 팔월 이일, 팔월 이일이라고 돼 있죠. 팔월 이일 날, 음, 요거 물꽂이 한 겁니다. 물꽂이 했는데요. 여기 이 중에 하나에는 안 나왔어요. 안 나왔, 여기는 잘 나왔고요. 요 아이도, 요 아이가 안 나왔어요. 요 아이는 지금, 어, 이렇게 뿌리는 무성한데, 어, 잎이 없죠. 그래서 한번 그냥 여기, 어, 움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심어 보려고요. 이, 이 아이는 아예 없어요. 죽었는지 어쩌는지. 근데, 어, 잎, 잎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살펴봐야 되고요. 두 아이는 심을 거고요. 어, 삽목을 할 거고요. 요거 오렌지 벤, 벤자민인데요. 오렌지 벤자민인데, 오, 어, 이렇게 살짝 제가 물꽂이를 해봤는데 몇 달을 지나도 뿌리는 날 생각도 안 해요. 뿌리는 날 생각을 안 하는데 여기 보면 음이 틀, 음이 살짝 틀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 파랗게 여기, 여기 제 손끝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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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쯤에. 어, 그래서 한번 그냥, 음, 삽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이제 살면 좋고 <laughs> 어, 살면 나중에, 어, 요 아이도 나눔을 하는 거고요. 안 살면 할 수 없죠. <laughs> 그래서 한번, 음, 물꽂이를 해놨었는데 지금 벌써 몇 달이 됐거든요. 이 아이는 팔월 이일 날 해놓고요. 이 아이는 한 한두 달 있다가 했는데 영 안 되네요. 음, 그래서 그냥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남은 아이들 다 또 분갈이를 합니다. 또, 어, 한번 <laughs> 예쁘게 잘 하는지 지켜봐 주세요. 요 아이들 다, 요 아이도 다른 화분에 넘기고요. 요 아이도 요 아이랑 같이, 요 아이랑 같이 요거 살충제 뿌려 가지고 제가 어제 농장에서 데려오자마자 살충제 뿌려서, 어, 이렇게 말렸습니다. 다 말랐어요. 뿌리 뽑아갖고. 그래서 요 아이하고 요 아이, 요 아이 제가, 어, 이제 어릴 때부터 데리고 있었던 아이인데요. 조그말 때부터 어, 자꾸 적심을 했더니 아이들이 물이 안 들고 이렇게 파릇파릇해요. 그래도 작년 겨울에는 여기 옥상에서 잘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전체 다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상토 배합해 놓은 건데요. 어, 녹수토를 먼저도 넣었었는데요. 물 빠짐이, 예, 좋고, 어, 좋으라고, 어, 화초들한테는 녹수토가 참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녹수토하고 지금 펄라이트하고 마사하고 좀 더 넣었습니다. 물이, 물 빠짐이 좋으라고. 먼저 이거 배합해 놓은 상토거든요. 어, 이게 <laughs> 여기 보시면, 어, 쌀아기, 쌀아기 같으죠. 요, 제가 펄라이트를 잘못 사서 굵은 거하고 지금, 어, 중립, 소립을 같이 섞어서 쓰는 바람에 이렇게 눈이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조금 기다려 주세요. 제가 분갈이 하다 말고, 아, 요거 제오기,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어, 싹 오물이거든요. 어, 제오기 꽃 좀 보세요. 꽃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거 저희 친구가, 어, 처음에 다육이 들여오기 시작할 때, 어, 저한테 선물한 제옥입니다. 예쁘죠, 예쁘죠? 이야, 지금 청소하다가 아, 깜짝 놀라서 이 아이부터 보여드립니다. 이제 분갈이 하나 애들 전부 보여드릴게요. 꽤 분갈이를 많이 했네요. 자, 이 아이 보시면 아르메니아 꽃 예쁘죠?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이제, 음, 겨울에 월동이 된다 그래서 조금 큰 화분에 심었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아이를 꽃을 다 보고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웬걸요, 어, 화분에서 그냥 빼서, 화분에서 그냥 빼서 큰 화분에다가 그냥, 음, 꽂아서 흙도 하나도 안 털고 그대로 꽂아서 물만 잔뜩 줘갖고요. 아이들이 아주 물탕이었습니다. 음, 금방 썩기 일보 직전. 아, 그래서, 음, 분갈이를 했고요. 또 요거 에그리, 에그리논인데요. 에그리논이 퍼질 대로 퍼져갖고 못난이가 됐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예쁜 분에 이렇게, 이렇게 심어 보았고요. 요거, 요 아이 이름이, 어, 긴기아난, 긴기아난이죠. 어, 이거 왜, 왜 이렇게 쳐져 있을까요? 긴기아난인데요. 조금 살짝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요거는 마사를 제가 안 넣었습니다. 왜냐면 물을, 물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나중에 요 아이도 마사를 위에 안 올렸고요. 나중에 이제 이 아이들이 뿌리를 잘 내리고 잘 크는 것 같으면 그때 마사를 올려줄까 합니다. 어, 지금은 제가 이제 마사를 위에다가 씌워 놓으면, 복토를 해 놓으면 어, 이 아이가 물이 있는지 말랐는지를 몰라요. 지금은 심어서 살짝 분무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요거, 어, 오렌지 벤자민인데요. 어, 요 아이도, 어, 지금, 음, 삽목을 해보았는데요. 뿌리는 안 났고요. 예, 죽을 수도 있고, 음, 제가 이제 짜, 어, 적심을 해서 아까워서, 어, 한 지금 벌써 작년 십이월 정도에 해놨으니까, 물꽂이를 해놨으니까 지금 벌써 몇 개월이에요. 오 개월을, 오 개월을 뿌리가 안 나고 있습니다. 이제 죽을지 살지는 한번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여기 방울복랑 어제 얻어온 아이하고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해보았고요. 이쁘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겼어도 요거, 어, 백화등입니다. 백화등, 저의 백화등, 어, 이제 작년에 백화등을 어, 적심을 아래에 올라오는 애들을 적심을 살짝 해가지고 제가 물꽂이를 했거든요. 팔월 이일날. 그래서 뿌리가 엄청 아까 보여드렸죠. 뿌리가 많이 나서 또 적심 삽목을 했고요. 또 요 아이 <laughs> 또 예뻐서, 또 예뻐서 꽃, 꽃기린이죠. 꽃기린. 어, 어, 저런 요런 색깔 꽃이 예쁘더라고. 흰 꽃. 음, 흰꽃이 저는 예뻐서 또 요런 아이, 작은 아이 한번 키워보려고 작은 아이 드렸어요. 어, 키우는데, 어, 저는 키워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서 작은 아이, 어, 다 큰 아이들은 뭐 그냥 보려면은 안 드리죠. 근데 작은 아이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또 조금 하나 하나 드렸고요. 그리고 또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가 질렐레 팔렐레 퍼질 대로 퍼져서, 어, 이제 여기 이제 요 아이들이 맞는 화분을 찾았는데 화분이 없네요. 어, 동그란 화분, 요 아이들이 맞는 동그란 화분에 심으려고 했는데 없어서 그냥 요렇게 손은기 다육농장 화분에다 손은기님, 음, 다육, 어, 농장 화분에 심었습니다. 손은기 화분. 아, 이게, 음, 물마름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심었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도. 그쵸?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아, 오늘은 또 정리도 못하고 하루 종일 그냥 분갈이 하는, 음, 영상으로, 음, 분갈이 하느라, 아, 시간이 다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